안녕하세요. 하루 한 줄 영어 쓰기 수첩의 레이첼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린 난 상태가 어떠어떠해 라는 표현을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배워봤습니다. 바로 I'm 상태, I'm 상태라는 표현에 상태를 나타내는 다양한 표현들을 집어넣어서 말하면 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지루한이라는 뜻의 bored를 넣어서 I'm bored, I'm bored 라고 하면 나 지루해 라는 뜻의 문장이 될 수가 있고, 긴장한이라는 뜻의 nervous, nervous를 넣어서 I'm nervous, I'm nervous 라고 하면 나 긴장돼 라는 뜻의 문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린 가끔씩 우리가 처한 상태를 정말 강하게 강조해서 말할 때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나 지루해 라고 하는 대신에 나 지루해 죽겠어 라고 하는 것처럼 말이죠. 나 어떠어떠해 죽겠어 라고 한껏 부풀려서 강조해 말하는 표현이 한국에 이렇게 있는데, 영어에도 이와 정말 유사하게 우리가 처한 상태를 강조해서 말할 수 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I'm 상태 to death, I'm 상태 to death 라는 표현입니다. 이 I'm 상태 to death 라는 표현을 한번 차근차근 풀어서 살펴볼게요. 일단 철자 T, O로 표기되는 to, to 이 표현은요, 무엇 무엇을 향해, 무엇 무엇 쪽으로 라는 방향을 나타내는 단어이고요. 철자 D, E, A, T, H라고 표기되는 death, death는 죽음, 사망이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이 death라는 단어가 발음하기가 좀 까다로울 수가 있는데요. death에서 th, th 부분을 혀를 윗니, 아랫니 사이에 넣었다가 뒤로 싹 뺀다는 느낌으로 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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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 이렇게 발음하면서요. death, death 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 무엇 무엇을 향해 라는 뜻의 to 이 단어와 죽음, 사망이라는 뜻의 death를 붙여서 to death, to death 라고 하면 죽음을 향해 라고 직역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이를 좀 문학적 상상력을 동원해서 의역을 해보면 죽음에 이를 만큼 죽도록 이라는 뜻으로 풀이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I'm 상태 to death.
I'm 상태 to death 라고 하면 나 죽도록 어떠어떠해, 나 어떠어떠해서 죽겠어 라고 풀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나 지루해 죽겠어 라는 표현은 영어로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그렇죠. 바로 I'm bored to death, I'm bored to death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하루 한 줄 영어를 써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교재가 있으신 분들은 책을 펼쳐주시고요. 없는 분들은 본인의 노트를 펼쳐서 쓸 준비를 해주세요. 오늘 써볼 영어 문장은 나 지루해 죽겠어 라는 뜻의 I'm bored to death, I'm bored to death 라는 표현입니다. 네 번씩 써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쓰기 들어가 볼게요. I'm bored to death. I'm bored to death. I'm bored to death. 자, 두 번째 쓰기 들어가 볼게요. I'm bored to death. I'm bored to death. I'm bored to death. 자, 세 번째 쓰기 들어가 볼게요. I'm bored to death. I'm bored to death. I'm bored to death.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쓰기 들어가 볼게요. I'm bored to death. I'm bored to death. I'm bored to death. 자, 잘 써보셨나요? 이외에도 무서운을 뜻하는 단어 scared, scared 혹은 배고픈, 굶주린을 뜻하는 starving, starving 이라는 표현을 활용해서 나 무서워 죽겠어, 어, 나 배고파 죽겠어 라는 문장까지 추가로 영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무서운이라는 뜻의 scared, scared는 철자로 S, C, A, R, E, D로 표기하시면 되고요. 굶주린, 배고픈을 뜻하는 starving, starving 이라는 단어는 S, T, A, R, V, I, N, G로 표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I'm 상태 to death, I'm 상태 to death 라는 문장으로 난 상태가 어떠어떠해 죽겠어 라는 표현을 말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시간엔 난 무엇 무엇이 지루해, 무엇 무엇이 지겨워 라는 영어 문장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